십일만 구천팔백삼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아이텍입니다. 아이텍, 은, 는 이천오 년 이월 설립되었으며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하우스로서 시스템 반도체 생산의 마지막 공정인 테스트를 담당하고 있음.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분야의 주요 고객은 반도체 테스트를 아웃소싱하는 업체로 아이디엠, fabless 업체임. 이천이십 년 누계 백삼십일 건의 반도체 테스트 프로그램을 직접 개발하였음. 동사의 개발은 고객사의 테스트 프로그램 의뢰로부터 시작되며 이천이십일 년 백여 건 정도로 예상됨. 기업 개요 대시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기업으로 시스템 반도체 생산의 마지막 공정인 테스트를 담당하고 있으며 주요 고객은 반도체 테스트를 아웃소싱하는 업체로 아이디엠, fabless 업체임. 대시 사업 부문은 패키지 테스트와 웨이퍼 테스트, 기타 개발 매출로 구성되었으나 이천십팔 년 투자자문업 자회사 설립에 이어 이천십구 년 삼성메디코스 인수로 바이오 화장품 사업 진출. 대시 국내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기업은 동사를 비롯 네 개가 대표적인 가운데 산업의 성격상 장치 산업인 동시에 기술 집약적 산업으로 진입장벽이 높음. 재무 대시 주력인 반도체 테스트 관련 수주 감소에도 자회사의 화장품 오이엠 슬래시 오디엠 수주 증가 및 의약품 판매 증가 등으로 전년 대비 매출 성장 시현. 대시 원가 구조 저하, 인건비, 지급수수료 등의 판관비 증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유형자산 처분이익 증가, 파생상품 거래 손실 제거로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순이익 흑자 전환. 대시 소비심리 위축에 따른 화장품 오이엠 슬래시 오디엠 수주 감소, 전방 반도체 산업의 부진으로 인한 테스트 관련 수주 감소 등으로 매출 성장은 제한적일 듯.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기준 장마감 아이텍의 시가총액은 이천백십팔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아이텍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사백이십육 위입니다. 아이텍의 상장 주식수는 이천백사십삼만 사천이백구십칠 주입니다. 아이텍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아이텍의 피이알은 십이 점 팔팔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이십 점 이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오 점 팔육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천백사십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칠천백십삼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구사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칠백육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사오 배, 육천팔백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이십팔 번지억 원, 삼십이억 원, 칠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오십이억 원, 마이너스 팔십일억 원, 이백십칠억 원입니다. 아이텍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십육 번지 삼십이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삼백이십육 점 팔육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삼십육 점 오팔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 점 삼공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구십팔 점 공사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사 점 오일 마이너스 일 점 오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텍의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구천팔백팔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구천팔백팔십 원과 동일한 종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구천팔백구십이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아이텍은 는 거래량 십이만 천칠백